첫 비행 날짜 오락가락에 공개 수준의 비공개 행사. 게다가 사업단장은 공석. 구월까지 임기인 카이 사장은 퇴임 압박. 이런 걸 보면서 지금 정권은 KF-21 개발이 탐탁치 않은 것인가? 를 비롯한 여러가지 의문을 가지게 되는데요. 가장 유력한 이유가 개발이 순조롭게 진행될 경우 f35 추가 구매 추진에 걸림돌이 되니까 입니다. 왜 개발이 끝나지도 않은 기체를 굳이 지금 사야 하는가? 개발이 끝나고 전열 양산이 들어간 뒤에 사도 늦지 않은가? 라는 반론이 제기되고 있고 이에서 삼 년 뒤에는 KF-21의 성능이 입증되는 시기라서 f35 추가 도입의 당위성이 떨어지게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으로 보입니다. 제 생각은 여기서 가지치기를 조금 더 하게 되는데요. 작년까지 공군이 제시한 KF-21의 개발로 인한 파급 효과는 다양한 항공기 탑재 무장의 국산화입니다. 타우러스 기반의 장거리 공대지 미사일뿐만 아니라 중거리 공대지 미사일, K-헌트의 공대함형들뿐만 아니라 공대공 미사일까지 장기적으로 국산화할 비전을 제시하고 개발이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f35의 강점으로 홍보되고 있는 네트워크 중심전의 기본이라고 할 수 있는 링크 십육처럼 실시간 데이터 통신이 가능한 링크-K를 탑재하면 육해공을 아우르는 한국군의 네트워크가 완성되는 그림이 그려집니다. 게다가 커스에프씨나 먼티 같은 유무인 복합편대도 구현되면 그동안 비싼 돈 주고 사오던 미제 무기류들의 수입 타당성이 현저하게 떨어지는 결과를 가져오니 외국산 무기의 수입, 유지 보수로 살아가던 방산 마피아 세력의 존립이 보장될까요? 현 방사청장의 취임사가 국산 무기의 개발, 배치, 그리고 수출보다는 원하는 무기를 적기에 공급하는 쪽에 초점을 맞추겠다는 언급이 무기 수입에 더 열을 올리겠다라는 말로 해석됩니다. 그리고 현 국방부 장관의 청문회 때 엘샘을 거의 볼드모트 취급을 하는 게 동급의 미사일을 수입하면 몇십 조의 비용이 필요하고 그만큼 외국에 의존적이 되는데도 불구하고 그런 태도를 취하는 것을 보면 현 정권은 그냥 전방위적으로 특히 방산 쪽은 더더욱 떡고물이 많이 나오는 곳에 빨대를 꽂겠다는 일념으로 똘똘 뭉친 세력같이 보입니다. 다시 말해 그동안 한국의 방산 기술이 그동안 접근하기 어려웠던 항공무기의 영역에 대한 확장을 두려워하는 세력에 의해 지배되는 현 정권이 KF-21의 개발을 환영하지 않고 있는 듯한 느낌이 드는 것은 노파심일까요?